잠깐, 이건 뭐야? 오, 이건 수박이네. 그런데 너무 작아. 난 이렇게 큰 수박이야. 오, 이건 또 뭐야? 이건 내 수박이야. 이것 봐. 이건 정말 엄청나게 큰 거야. 내 작은 수박부터 시작할게. 지금 먹어볼게. 수박의 위쪽을 가볍게 잘라주고. 우와, 안에 라면이 있어? 멋진데? 지금 젓가락으로 먹어볼 거야. 젓가락으로 집는 것이 잘 되지 않네. 어려운 일이야. 그럼 젓가락을 이용해서 라면을 모두 입에 쏟아볼 거야. 맛있는데? 이건 정말 맛있었어. 하지만 양이 좀 적네. <laughs> 록시, 네 이빨에 뭔가 끼었어. 뭐? 우와, 이건 수박씨잖아? 이건 확실히 나에게 필요 없어. 야, 내가 수박씨를 던져도 될까? 여기서 치우고 록시 더 조심해야지. 좋아, 이제 내 수박을 먹기 시작할게. 위쪽을 자르고 냄새가 아주 좋네. 이건 수박라면이야. 맛있겠다. 오, 여기 있는 수박씨들은 이렇게 제거해야 해. 이제 먹어볼게. 우와, 정말 맛있을 것 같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해지지. 먹어볼게. 오, 맛있는데? 서두르지 않고 난 이걸 한꺼번에 다 먹을 거야. 빨리 먹었네. 오, 좋았어. 너희들 왜 나를 보고 웃는 거야? <laughs> 우와, 라면으로 만든 가발이야? 너희들은 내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부러운 거구나. 그리고 이건 먹을 수도 있는 거야. 이제 내 차례가 되었어. 지금 이 거대한 수박을 열어볼게. 나에게 전기톱이 필요해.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곧 열릴 거야. 열렸어? 우와, 여기 수박라면이 아주 많아. 지금 먹어볼게. 이 젓가락은 나에게 필요 없지. 난 손으로 더 빨리 먹을 수 있거든. <laughs> 우와, 정말 맛있다. 환상적인 맛이야. 바닥에 있는 것도 모아서 먹어야 해. 오, 이탄, 내가 끼었어. 내가 지금 꺼내줄게. 들어올린다. 오, 고마워. 오, 이게 뭐야, 제시? 네 입에서 수박씨가 아주 많이 나와. 이걸 어딘가에 뱉어야 해. 이런, 미안해. 하지만 이건 수박씨 사격이지. 수박씨 사격이라고 준비해야 해. 위장크림과 헬멧, 이제 완전히 안전장비를 준비했어. 오, 안 돼. 내가 널 보호할게. 지저분해. 이탄, 내가 널 구했어. 아니야, 멈춰. 내 온통 내 얼굴에 수박씨야. 이건 강한 공격이었어. 미안해.
제시는 작은 프링글스 통이야. 이탄은 중간 크기의 프링글스. 그렇다면 록시는 뭐가 있을까? 어서 알아봐야 해. 우와, 정말 크고 높은 프링글스 통이야. 이건 정말 거대한 프링글스 통이지. 대단해. 멋지다.
Wow.
자, 먹기 시작해보자. 난 아주 좋아. 지금 이 커다란 통을 뒤집어야 해. 안에 들어있는 것을 꺼내기 위해서. 오, 이건 정말 무겁다. 이건 간단하지가 않아. 자, 어서 칩스야, 나와라. 우와, 뭔가 나왔어. 이게 뭐야? 작은 초콜릿 칩스 하나야. 그리고 이게 끝인가? 지금 안에 확인해 봐야겠어. 들어간다. 오, 여긴 정말 좁아. 잠깐만, 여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있는 걸 먹어야겠네. 정말 맛있네. 이제 여기서 나가야 해. 하지만 좀 작았어. 오, 내가 끼었어. 계속해도 좋나? 정말 그렇게 되면 다음으로 내가 먹고 싶어. 난 가장 작은 통이야. 그래서 난 금방 먹을 수 있을 거야. 엄마, 이건 또 뭐지? 왜 칩스가 이렇게 큰 거야? 잠깐만, 이건 록시 것이어야 하는데. 록시는 알겠어. 조용히 할게. 록시는 아무것도 못 봤어. 그렇다면 나는 작은 칩스가 있었던 거야. 하지만 먼저 이걸 먹어봐야겠어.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초콜릿이 녹기 시작했어. 오, 맛있다. 난 초콜릿 칩스를 모두 핥을 거야. 제시는 커다란 칩스를 먹고 있고 록시는 통 안에 있어. 너 정말 도움이 필요 없어? 말이 없네. 그렇다면 나도 칩스를 먹어야지. 모두 자신의 일로 바쁘니까. 초콜릿 프링글스를 먹어보자. 마음에 들어. 오, 오. 아, 록시, 나한테 넘어지고 있어. 오, 세게 넘어졌네. 애들아, 괜찮은 거야? 와, 제시는 휘핑크림이야. 멋진데? 다른 사람들은 뭘까? 와우, 누구에게는 이렇게 큰 포장이 주어진 거야. 록시? 우와, 멋지다. 이탄은 가장 작은 사이즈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 누구부터 시작할 거니? 내가 먼저 하고 싶어. 나에게 좋은 생각 있어. 모든 휘핑크림을 손가락에 짜고 그 위에 작은 체리를 올리면 먹을 수 있지. 맛있는데? 그런데 양이 작아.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어. 난 휘핑크림을 너무 먹고 싶어. 지금 손바닥 위에 조금 부어주고 그 위에 토핑가루를 뿌려줄 거야.
Wow.
맛있어 보인다. 먹어볼게. 역시 맛있어. 제스, 나도 좀 줘. 뭐야, 이탄. 너도 내 휘핑크림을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해보고 내가 너에게 나눠줄게. 지금 접시에 휘핑크림을 짜주고 더 많이. 친구를 위해서는 아깝지 않지. 넌 아직도 휘핑크림이 먹고 싶은 거야? <laughs> 받아. 넌 뭐야? 이탄, 내가 널 속았어.
제시, 너 이럴 수 있는 거야? 이제 내 차례가 됐어. 난 커다란 휘핑크림이야. 이 휘핑크림은 1년은 먹을 수 있겠어. 오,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어서 조금이라도 눌러서 짜보고 싶은데 안 되는 것 같아. 눌러줘라. 나 정말 피곤해. 지쳤어. 이걸 어떻게 통에서 꺼내지? 맞아. 꺼내기 쉽게 여기에 구멍을 내야겠어. 이런, 이 통이 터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미안해. 록시, 난 방금 제시의 크림을 치웠는데. 록시는 작은 솜사탕이야. 정말 귀엽네. 이탄은 중간 크기의 솜사탕. 멋지다. 그렇다면 제시는 뭘까? 우와, 이건 거대한 솜사탕이야. 믿기지 않게 대단해. 어서 먹어보고 싶지? 자, 록시부터 시작하자. 록시는 가장 작은 솜사탕이야. 오케이, 지금 먹어볼게. 오, 안 돼. 내가 솜사탕을 불어버렸어. 지금 잡아야지. 이리 와. 잡았어. 멀리 못 날아갈 줄 알았다고. 그렇지. 이제 먹어볼게. 맛이 어떨까? 기대되는데. 이리 와봐. 맛있다. 너무 맛있어. 더 이상은 없나? 없어. 이탄, 다음은 너야. 내 차례가 되었어. 지금 먹어볼게. 우와, 정말 맛있어. 끝내주네. 더 먹고 싶어. 얘들아, 이건 정말 정말 맛있다고. 제시, 너 왜 나를 그렇게 보고 있어? 네 얼굴을 본 거야? <laughs> 정말 웃겨. 너 정말 귀엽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더 먹어보자. 이탄, 너 악마와 싸우러 가는 거야? 너희들 무슨 일 있어? 이건 정말 맛있었어. 너희들 이제 왜 웃는 거야? 그만 웃어. 나에게 말을 해줘. 아, 내 눈썹에 솜사탕이 붙어있는 거구나. <laughs> 정말 재미있네. 이것도 먹어야겠어. 이제 내 차례야. 이건 정말 거대해. 우와, 솜사탕이 이렇게 무거울 수가 있는 거야? 좋아, 그냥 이렇게 먹어볼게. 우와, 맛있는데? 다 먹고 싶어. 내가 솜사탕 안에 들어온 것 같아. 우와, 대단해. 솜사탕 안에는 들어온 적이 없었어. 여기 정말 맛있다. 정말 마음에 들어. 제시 어디 있는 거야? 애들아, 너희들 날 잃은 거야? 제시, 너 어디로 간 거야? 제시, 너 괜찮아? 우와, 솜사탕에 발이 생겼어. 그리고 손도, 다른 쪽 손도. 그리고 제시가 나왔어. 우와, 넌 정말 멋지게 변했다. 이런, 이 키캣 라면은 너무 작아. 난 이걸로 배부르지 않을 것 같아. 이건 뭐야? 난 내 분량이 마음에 들어. 맛있게 먹기에 아주 적당한 크기야. 오, 너무 무거워. 오, 엄마야. 여긴 어디야? 우리가 챌린지에 온 것 같아. 만세.
난 정말 배가 고파. 내가 먼저 시작해도 괜찮겠지? 고마워. 자, 난 이런 젓가락을 준비했어. 이건 또 뭐야? 정말 큰 젓가락이네. 대단하다. 이걸로 어떻게 먹지? 자, 지금 이렇게? 아니야, 내 생각에는 이거 너무 무거워. 만약에 이렇게 하면? 자, 어서. 봐봐. 아, 정말이야? 안 되네. 쿠엔틴, 그만 웃어. 차라리 네 라면을 먹는 게 어때?
Okay.
나도 기꺼이 적당한 것은 뭔가 가져와야겠어. 맞아, 나에게 천재적인 생각이 있어. 이 초콜릿 라면은 초코바에 감을 수가 있지. 호호, 이 라면을 좀 봐. 라면과 키캣이라. 끝내주는 조합이 될 거야. 자, 라면을 먹어볼게. 라면은 거의 다 먹었어. 이제 초코바를 먹을 시간이야. 역시 정말 멋진 방법이었어. 아, 내 라면통을 보는 걸 멈출 수가 없어. 자, 이제 내 차례야. 드디어 내 차례네. 나도 너무 배가 고팠어. 정말로 이런 젓가락으로 내가 이 라면을 전부 먹어야 하는 거야? 이런, 우리 엄마가 말한 것처럼. 그래, 기꺼이 즐겨야겠지. 이렇게 라면을 조금씩 먹어야 해. 하나, 둘. 미안해, 소피. 그런데 네 라면은 너무 맛있어 보이네. 그래, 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친구와 나눠 먹어. <laughs> 지금 라면 한 가닥을 가지고. 그래. 겨우 라면 한 가닥이야. 이게 아깝겠어? 맛있는데. 정말 맛있다, 내 라면. 내 라면이 무슨 일이지? 여기 한 통 가득 있었는데? 어디로 모두 사라지는 거야? 알아봐야겠어. 하하, 이게 모두 쿠엔틴의 짓이야? 내가 지금 널 혼내줄 거야, 친구야. 그래, 항상 그렇지만 내 계획은 정말 천재적이야. 소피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어. 라면? 이게 뭐야? 엄마야, 너무 매워. 불이야, 불. 어서 소화기를 가져오거나 차가운 콜라를 줘. 으아! 이상하네. 이건 야구방망이잖아. 이걸로 우리가 뭘 하는 거지? 난 아주 작은 방망이야. 오, 위를 봐, 얘들아. 저기 위를. 이건? 하하하. 우리가 게임을 해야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선물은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자, 누가 먼저 하지? 내가 먼저 해야 해. 지금 어떻게 이걸 깨뜨리지? 우와, 조심해, 얘들아. 아야, 여기 내 선물이 있어. 뭐가 있지? M&M? 정말이야? 겨우 M&M 사탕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힘을 쓴 거야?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하나 낫지. 그렇지. 그래, 이건 정말 맛있었어. 그런데 너무 적어. 소피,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지금 즐겨볼게. 하하, 맞아라, 맞아. 정말 재미있어. 나에게 M&M 사탕이 가득 쏟아지고 있어. 이건 정말 재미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내 사탕 모두 이리 줘, 친구야.
와우, 여기 사탕 이렇게 많아. 쿠엔틴, 넌 부끄럽지도 않아? 훔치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야. 내 M&M 사탕들, M&M 너무 좋아. 이걸 입에 가득 집어넣고 싶어. 왜 그렇게 안 되겠어? 난 이걸 할 수 있다고. 아, 이건 정말 믿기지 않게 맛있어. 이제 네 차례야, 트웬틴. 시작해. 드디어 지금 내가 받아라. 이렇게? 헤이, 이건 전혀 웃을 일이 아니야. 오, 마일리, 넌 항상 도와주는구나. 이 방망이를 가지고는 확실히 이걸 깨뜨릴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으아, 오, 안 돼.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줘. 얘들아, 너희들 정말이야? 내가 도와달라고 했잖아. 내 사탕을 먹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좋아, 지금 내가 이걸 거의 다. 오, 안 돼. 아야. 멈춰. 너희들도 이게 보여? 그래, 이건 매운맛 도리토스 봉지야. 그리고 소피는 가장 큰 사이즈야. 불쌍한 소피. 좋아, 내가 먼저 시작한다. 이 작은 봉지 안에는 작은 칩스가 겨우 하나 들어있어. 이건 아마도 전혀 맵지 않을 거야. 그렇지. 지금 씹어볼게. 아닌가? 이것도 충분히 매워. 소방관 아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연기 냄새가 난다고요? 아니야, 우리는 다 괜찮아요. 옆집에서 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 우리는 불을 가지고 놀 거야. 휴, 이건 아주 위험했어. 쿠엔틴, 어서 시작해. 나? 정말 나야? 그래. 자, 준비됐어. 쿠엔틴, 먼저 칩스 하나를 꺼내고. 와우, 이건 그냥 매운 것이 아니야. 이건 엄청나게 매워. 이건 정말 너무너무 매운 맛인데? 얘들아, 어쩌면? 이런, 내가 이걸. 좋아, 지금 전부 빨리 씹어먹고 더 이상은 먹고 싶지 않아. 으아, 오늘은 정말 무슨 일이야? 휴, 소방관 아저씨 또 여기 오셨나요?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당신 지금 맞아. 고마워요. 고마워. 불을 꺼줘서 우리를 구했어요. 이런 소방관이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누구 아는 사람 있어? 대단한데? 좋아, 소피, 이제 네 차례야. 내 차례? 엄마, 난 너무 무서워. 난 이 칩스의 크기를 상상하기조차 난 정말 두려워. 그래, 이걸 봐. 먹어봐야겠지? 이건 천천히 씹으면 안 돼. 가능한 빨리 입에 다 집어넣어야겠지? 한 입 더. 자, 소피, 넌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멈추지 마. 조금만 더 힘을 내봐. 그리고 오, 난 뭔가 느껴져. 으아, 불이 나고 있어. 난 온통 불에 타고 있다고. 도와줘. 우리 모두 탈 것 같아. 뭐야?
소방관 아저씨, 당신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어요. 맞아. 여기는 아주 강력한 뭔가 있어야 도움이 될 거야. 예를 들면 헬리콥터. 조심해, 얘들아. 우와, 제발 우리에게 붙지 마. 소방관 아저씨. 휴, 다 지나간 것 같아. 우와, 용서하세요, 아저씨. 이런. 자자, 여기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 내가 먼저 시작할게. 우, 냄새. 이건 곰팡이가 핀 작은 치즈 조각이야. 온 방에 냄새가 퍼졌어. 정말 끔찍해. 여러 경우를 대비해서 내가 항상 집게를 가지고 다녀서 정말 다행이야. 자, 한 조각을 혀에 올려두고 씹어야지. 집게를 해도 이건 너무 역겨워. 이 쿠엔틴, 자, 네 뚜껑을 열어봐. 좋아, 어디 보자. 오, 네가 냄새가 난다고 말한 거야, 소피? 방 안에 온통 냄새가 퍼졌어. 이런 걸 어떡해. 이건 진짜 냄새야. 이 냄새에서 도망갈 수가 없어. 정말 역겨워. 이걸 내가 먹어야 한다고 말하지 마, 제발. 우, 토할 것 같아. 이건 너무너무 역겨워, 얘들아. 게다가 아직도 이렇게 많아? 왜 나에게 이런 걸. 이건 벌이야. 아, 뚜껑을 열어볼게. 내 예상이 맞기를. 아, 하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이 안에 이런, 내가 맞았어. 여기에 곰팡이가 핀 커다란 치즈가 있어. 정말 끔찍해. 이 냄새는 정말 참을 수가 없어. 하지만 나에게 생각이 있지. 지금 뭔가 생각해내야 해. 이렇게. 이제 냄새가 나한테서 멀리 있어. 자, 먼저는 작은 조각을 하나 먹어보자. 그래, 만약에 괜찮아졌지만 그렇게 많이는 아니야. 후, 장난이 아닌데. 내가 이걸 다 먹어야 한다고? 좋아. 어서 이걸 끝내야 해. 첫 번째 한 입. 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거야. 하나 더. 그리고 더. 그리고 이렇게. 오, 이제는 더 이상 이 바보 같은 치즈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정말 역겨웠어. 나 지금 끔찍해. 미안해. 얘들아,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버렸어. 정말 미안해. 괜찮지, 너희들?
Oops.